여러분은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 일 경제 독립티비입니다. 요즘 취업도 어렵고 많이 힘들죠. 이래서 유망한 자격증 취득에 관심이 많은데요. 그런 분들이라면 정부에서 제일 회 시행하는 이 시험 관심 가지고 취득해 놓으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반려견, 이제 생활의 일부분이 되었는데요. 우리가 일상의 간호사처럼 동물에 대한 간호사 자격증이 바로 동물보건사인데요. 농식품부가 제일 회 동물보건사 자격시험을 시행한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제일 회 동물보건사 자격시험은 내년 이월 이십칠일 킨텍스에서 진행 예정인데요. 벌써부터 동물보건사 국가자격시험 책자가 나올 정도로 관심이 뜨겁습니다. 동물보건사 시험정보 공식 홈페이지도 오픈이 되었는데요. 동물보건사 특례자 교육비 십육만 오천 원에서 삼십팔만 오천 원 정도가 예정인데 십이월 십일일 구체적으로 내용이 나옵니다. 동물보건사 자격시험 사전 알림 신청도 할 수가 있는데요. 농림축산식품부 대한수의사회가 동물보건사 자격시험 관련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공식 홈페이지를 개설했습니다. 동물보건사 자격시험 관련 추진 현황과 응시자격, 자가진단 서비스를 포함한 각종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동물보건사는 농식품부 장관의 평가 인증을 받은 동물보건사 양성기관을 졸업한 사람이 자격시험을 거쳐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내년 첫 시험이 예정된 만큼 기존의 동물병원에서 일하고 있거나 일한 경력이 있는 수의 테크니션도 일정 기준을 만족하면 동물보건사 시험을 볼 수 있도록 특례 자격이 주어지는데요. 특례 자격과 동물보건사 자격시험 등에 대해 현재 공개된 정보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특례 기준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팔일 기준으로 만족해야 하는데 적용은 후년 시험에도 적용이 됩니다. 특례 자격은 전문대학 이상의 교육기관에서 동물간호 관련 교육과정을 졸업했거나 최종 학력에 따라서 동물병원에서 일 년에서 삼 년 이상 동물간호 관련 업무에 종사한 사람에게 주어지는데요. 동물간호 관련 교육과정의 졸업이나 동물병원 근무 경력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팔일 이전에 모두 충족되어야만 인정이 됩니다. 관련해서 동물보건사 시험 홈페이지에서는 응시자격 자가진단 서비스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학력과 동물병원 근무 경력을 묻는 두세 가지의 질문에 응답하면 응시자격 여부를 가늠할 수가 있습니다. 특례 기준은 졸업증명서나 근로계약서, 국민연금 등으로 증명되어야 인정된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특례 기준을 미리 충족하기만 하면 내년 이월로 예정된 첫 시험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도 특례 자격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특례 자격 중 동물간호 관련 교육 과정이 어느 대학 학과에 해당되는지는 오는 십이월 십일일 확정 고시될 예정입니다. 특례자도 백이십 시간 교육을 받아야 되는데요. 교육비는 이론 십육만 오천 원, 현장 실습 이십이만 원 예정입니다. 이론 강의는 코로나십구 방역 상황을 고려해서 온라인 강의로 진행될 예정인데요. 현장 교육은 동물병원에서 이십사 시간 실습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동물병원 근무 시간에 따라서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소요될 전망입니다. 현재 동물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특례 대상자의 경우에는 해당 동물병원이 실습 교육기관에 포함되면 별도의 교육 신청이나 비용 지불 없이 그대로 근무하면서 현장 교육 이수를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현재 근무 중인 동물병원이 수의사회를 통해서 현장 교육기관으로 신청했는지를 확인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동물병원에서 일하고 있지 않은 특례 대상자는 향후 현장 교육이 가능한 동물병원에 신청해 이십사 시간을 이수해야 합니다. 현장 교육비도 납부해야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강의 및 현장 교육은 현재 구축 중인 특례 대상자 교육 사이트에서 접수할 예정인데요. 현재로서는 특례 교육 신청 기관이나 실습 교육 동물병원이 구체적으로 어디인지는 확인할 수가 없는데, 어, 십이월 십일일 구체적인 내용이 발표되면 한 번 더 자세히 업데이트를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동물보건사 자격시험 내년 이월, 시험 장소는 일산 키테스로 예정이 되었는데요. 응시료는 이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동물보건사 자격시험도 비슷한 시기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동물보건사 양성기관의 학제는 이 년제에서 사 년제로 다양하지만 동물보건사 자격증에서의 차이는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물보건사 자격증 시험 이제 제일 회 응시하게 되는데요. 어떤 자격시험이든지 일 회 시행할 때 취득하시면 많이 유리할 것 같습니다. 공인중개사 자격증 시험도 돌이켜보면 일 회 자격시험이 쉬웠고 일 회인 만큼 값어치도 있었죠. 동물보건사 자격증 시험 관심 있는 분들은 영상 내용 참고하셔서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적을수록 적어집니다. 적을수록 적어집니다. 적을수록 수많은 경제 고민이 적어집니다. 경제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인 우리. 다이어리에 따라 구체적인 계획들을 적어나가며 우리 모두가 경제 독립을 할 수 있는 그날까지, 더 나아가 각자의 꿈을 이루는 그날까지 나의 첫 번째 경제 다이어리, 마이라이프북과 함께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나의 첫 번째 경제 다이어리, 마이라이프북.